저는 이 19절 말씀이 올해에 우리가 묵상해야 될 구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참 복 주시고자 하시는 그 선한 마음은 마음이시고요, 하나님이 진짜 구현하시고 싶은 건 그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로 하여금 의와 공도, 하나님 나라에서 너무나 절실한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나고 의로우심이 입술로만이 아니라 삶으로서 나타나게 하는 그 나라를 하나님이 꿈꾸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제가 아까 이 본문에서 뭐 중보기도의 중요성, 부르짖음의 중요성, 이것만 강조하면 안 된다는 게 이거예요. 왜 그러냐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강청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무엇 명분으로 기도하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지금 무엇 명분으로 기도하는가? 본문 23절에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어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또 25절은 이거 엄청 도발적인 것 같아요. 25절 한번 보십시오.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그 다음에는 진짜 이건 너무 도발적인 질문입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하나님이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이게 잘못 들으면은요 엄청 무례한 질문 아닙니까? 이게 뭐 하나님 보고 뭐 가르치려고 드는, 아니 당신이 하나님이라면 그 의인과 악인을 같이 이래갖고 되느냐고 막 삿대질하는 느낌인데, 이건 그런 느낌으로 읽으시면 안 됩니다. 아브라함이 뭐 거만하게 하나님께 그렇게 대들지 않는 게 바로 그 다음 27절에서의 그의 탄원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겸손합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막 교만해서 하나님께 막 대들고 삿대질하는 게 아니고요, 막 너무나 절박하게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에 호소하고 있는 겁니까? 뭘 강조하는 겁니까? 하나님은 의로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와 공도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절실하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듣기 따라 가지고 굉장히 무례하게 들려지는 그 말씀을 가지고 야단 안 치시잖아요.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중심을 아시거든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그가 얼마나 의지하는가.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의로움으로 그렇게 간구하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하나님이 흡족히 받으셔가지고 계속 수정하는데 한 번도 하나님이 거절하지 않으시잖아요. 50명 괜찮다. 45명 그것도 괜찮아. 40명 그것도 내 수용할 수 있어. 30명, 20명, 10명 좀 더 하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의로움을 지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인정하고자 하는 그 소수의 사람이 오늘 이 시대를 견인하는 힘이라는 것. 저는 분당 우리 교회가 새롭게 막 사람 많이 모이는 거품이 무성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의지하는 그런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의미에서 새해에 우리 모두가 추구해야 되는 게 하나님의 의와 공도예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추구하고 그것을 우리가 삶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묵상을 해보니까요, 이걸 추구하는데 이게 단계가 있더라고요. 이 두 가지 단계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추구해야 될 첫 번째 단계가 뭐냐? 의로움을 추구하는 겁니다. 막 사시는 분, 세상에서 막 거짓말하는 거 하나도 불편하지 않는 분, 세상에 나가가지고 뭐 거룩은 찾아보기가 힘드신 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의로움을, 하나님의 거룩을 추구하면 돼요. 18절 19절 또 읽어드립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기 위해 그를 부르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아브라함이 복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 여호와를 닮아 여호와의 의롭고 거룩함을 담고 행하는 백성으로 만드는 게 이게 하나님의 목표라고 한다면, 예수 오래 믿으신 여러분 어디까지 와 계세요? 원래 우리 이거 한번 추구해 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의로움이 몸에 배어 있습니까? 거룩이 이 악한 시대에 물들지 않는 요셉을 보십시오. 한 시대를 구원하는 엄청난 인물로 주님이 준비시킨 요셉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요셉에게도 여러 단계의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 테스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게 뭡니까? 성적인 유혹을 이겨내는 테스트예요.
이게 여러분 뭐 그냥 한 시대를 구원해내는 그런 지도자를 기를 것 같으면 뭐 지도자론, 뭐 지도자학, 뭐 리더십 이런 걸로 테스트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의 기준은 처음부터 달라요. 그래서 성적인 유혹을 갖고 하나님이 테스트를 하셨는데 그때 요셉이 내민 답안지가 뭐였습니까? 요셉이 써낸 답안지가 그게 창세기 39장 8절 9절입니다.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라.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리고 그가 낸 답안지가 이렇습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요셉이 써낸 답안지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관문은 얼마나 대단하게 쓰임 받느냐보다 중요한 건 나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나는 소유한 존재라는 거예요. 나는 저 하나님 모르는 악한 세상과는 난 구별된 자다. 그래서 당신을 속일 수 있어도 난 하나님은 못 속인다. 나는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덧입기를 원한다. 이 첫 번째 관문이에요. 오늘 우리 시대는요, 너무나 귀한 젊은이들에게 이 첫 번째 관문으로 거의 다 탈락을 시키는 거예요. 너 자기 잃었다. 근데 잘 들어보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두 번째 항목에서 강조가 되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의롭기도 하지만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기회를 잃은 것 같아도 오늘 회개하세요. 흰 옷으로 갈아입혀 주세요. 또 시작하면 됩니다. 또 시작하면 되고 또 시작하면 되고, 그렇게 여기까지 온 게 여기 예배 드리시는 믿음 좋은 어른들의 모습이에요. 저는 이 요셉을 생각하면서 머릿속에서 한 장면이 자꾸 떠오르는 겁니다. 예레미야 5장 1절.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여기도 나오네요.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그 성읍을 용서하리라. 이런 점으로 보면은요, 소돔과 고모라는 타락의 강도가 극심해서 용서받을 수 없을 만큼 갔기 때문에 망한 게 아니에요. 여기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무장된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그 사람이 없어서 망한 겁니다. 대한민국요, 저는 쉽게 안 망한다고 생각해요. 막 금방 망할 것 같았으면 뭐 벌써 망했죠. 오늘 대한민국에는요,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곳곳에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분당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그 한 사람을 보호해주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한 사람이 지금 중등부에서 초등부에서 고등부에서 대학부에서 자라나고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제가 여러분 절박하게 부탁을 드렸는데 이거 또 부탁하려고 제가 이거를 새벽에 생각이 나서 막 책 좀 빌려달라고 막 수소문해갖고 꺼내온 거예요. 우리 자녀 성경적 성교육 시리즈, 여러분 이 책 자체가요 막 엄청나게 이건 안 사보면 안 되는 책이라서 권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교회의 의지를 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 제가 분명히 약속드리는데요, 우리 주일학교가 이 시대에 그 한 사람을 키우는 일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책을 매개로 해서 교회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성경적인 성교육을 지도하는 도구가 되기 원하고, 여러분 이런 좋은 책이 있으면 뭐 10권도 좋으니까 저한테 좀 추천해 주세요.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가요 자녀들에게 마땅히 교육해야 될 걸 교육하지 않으면 세상이 자녀들을 교육해요. 아이들이 세상에 잘못된 교육을 먼저 주입받고 나면은 교육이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이제 홈페이지 오시면 이 책과 관련된 강의가 있고 대화할 수 있는 거리들 앞으로 계속 이거를 발전시켜 나갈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분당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추구하는 어른들이 모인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 중요한 거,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양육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런가 하면은 이제 단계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제 두 번째 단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가 의로움을 추구하는 단계라면 두 번째 단계는 긍휼을 동반한 의로움을 추구하는 겁니다. 아마 예배 드리시는 분 중에 첫 번째 단계는 꽤 많은 분들이 추구하세요. 의로움을 추구하는 거. 그런데 그런 분들이 해야 되는 거, 긍휼을 동반한 의로움이라는 게. 저는 지난 연말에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을 많이 묵상을 했습니다. 계속 하나님께서 요셉을 묵상하게 하시더라고요. 성탄절이 가까울수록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시는 과정에서 결정적으로 쓰임받은 사람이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요셉의 어디를 그렇게 귀하게 보셨나? 그게 마태복음 1장 18절 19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다음 19절을 보세요. 그의 남편은 의로운 사람이라. 여기도 나오잖아요. 요셉이 의로웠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쓰셨는데요. 여러분 이제 강조점을 바꾸어서 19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의 의로움은 어떤 의로움입니까? 두 번째 단계, 긍휼을 동반한 의로움이었다는 거예요. 요새도요, 결혼하려고 하는데 혼전 임신을 했다. 그거 용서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이 당시로 어마어마하게 엄격했던 이 시대에 이 영적인 사실을 깨닫기 이전에 남자 요셉의 입장에서 타락해가지고 어디 가서 어떤 남자애를 품었는지 모르는데 임신해 왔다. 이거를 용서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랬는데 요셉은 어떡합니까? 그가 의로운 사람이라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끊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리아가 자기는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끊고자 하여. 제가 왜 연말에 요셉을 많이 묵상했는지 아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의는요, 1단계에 주로 머물러 있고요, 1단계 의에 머물러 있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은 분노가 많아요. 잘 격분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자꾸 격분을 해요. 의를 추구하면 할수록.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개척 초기에 새벽기도 잘 나오시는 권사님이 자꾸 그것 때문에 새벽기도 안 나오는 다른 권사님들 정죄하고 막 화내시고 하는 그분 보고 권사님도 새벽기도 나오지 마시라고. 그건 굉장히 영적으로 중요한 권면이에요. 첫 번째 단계에 머물러 있으면 바리새인이 되는 거예요. 오늘 한국교회가 바리새인을 만들어내는 공장이 되고 있다면 두 번째 단계로 건너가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추구한 사람이었는데 아브라함의 의로움은 요셉의 의로움과 같은 맥락이잖아요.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 저거 그 망해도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망해야 마땅한 겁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50명, 45명, 40명 그 절박하게 그 악한 소돔과 고모라 심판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탄원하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 여러분에게 이 모습이 있습니까? 여러분 자꾸 뭐 이놈의 세상이 썩었다, 교회가 왜 이 모양이야, 교회가 왜 이 모양이냐 하는 거기에 자기도 들어있는데, 분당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긍휼을 수반한, 하나님의 긍휼을 동반한 의로움을 가진 자, 그런 성도님들이 모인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그 재벌집 막내 아들 뭐 이 드라마가 또 막 엄청 요즘에 또 인기라 그래서 또 인기 있는 것도 봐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몇 번이나 졸고 그래서 막 리듬 끊어지고 했는데도 제가 이제 이게 분명히 이게 예화거리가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 재벌집 막내 아들을 보고 내린 결론이 이거예요. 그들이 그냥 이제 아주 추한 재벌집인데요, 이게 뭐 그냥 돈 모으는 이거 하나에만 초점이 돼 있다 보니까 뭐 형제 배신하고 뭐 형 배신하고 뭐 또 재밌는 게 배신당한 형이 하나도 상처를 안 받아요. 뭐 그쪽 세계는 원래 그런 것이 뭐 그러면서 이제 돈, 돈 그러는데요. 제가 그걸 보면서 이게 타락한 재벌이냐 건강한 재벌이냐 이 잣대가 이거예요. 그걸 모으는데 혈안이 돼 있는 그것만 하는 건 타락한 재벌이고, 잘 베풀고 사회와 시대와 약한 자를 위하여 흘려보낼 줄 아는 재벌은 건강한 재벌이다. 저는 놀랍게도 이런 부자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분당 우리 교회가 1만 성도 파송 운동하는 과정에서 헌금이 100억이 들어왔, 100억 넘었습니다. 이제 그 100억이 넘는 돈에는 정말 십시일반하는 눈물 흘린 헌금이 많은데 그 중에는요 깜짝 놀랄 만한 금액들이 여러 분 계세요. 그리고 이거 기억하십니까? 코로나19 딱 터졌을 때 분당 우리 교회가 이제 미자립 교회 큰일 났다. 그래서 이제 미자립 교회에 월세 대납 운동을 했는데 지금까지 연락이 와요. 목사님, 그때 분당 우리 교회에서 월세 대납 몇 달 후원해 주신 것 때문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도요, 분당 우리 교회가 하는데 누군지도 모르는 어떤 교회 성도님이 엄청난 금액의 헌금을 해주셔서, 그래서 그 미자립 교회 그 후원한 거 분당 우리 교회가 한 게 아니에요. 분당 우리 교회가 그냥 주선만 했을 뿐이에요. 저는요, 너무나 건강한 부자들이, 그리스도인 부자들이 많이 계시는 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덧입는 데는 그 이웃에 대한 연약함, 긍휼함, 그들을 향한 눈물, 이게 있는 게 두 번째 단계 우리가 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하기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이 두 가지요. 올 한 해는 의로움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의로움을 추구하되 한 단계 높여가자고요. 긍휼을 동반한 의로움. 그래서 창세기 15장 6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이 의의 근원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의의 지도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그때부터 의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의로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하면서 한 단계 더 성숙을 향해 나아가는 2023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